문산의 가야공면에 환야사입니다. 이곳에 절이 들어섰는데 예전에 이곳에 석회광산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폐광이 되니까 절을 짓고 있는데 지금도 아주 산늘합니다 여름이 무색하게 가을 같습니다. <목소리> 뭐, 여기 저기 있는저 같아. 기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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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저기. 저기에요? 네. 저기. <웃음> <그렇게> <웃음> 저기 저기 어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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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말 저기 시기까 저기 저기 저기